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떤 게 궁금하세요?
포스코엠텍이요.
포스코엠텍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아, 매수가가 팔팔육육,
네.
팔천팔백육십육 원이요.
네, 비중이요?
그리고 비중이, 어, 팔십오 점 이구요.
음, 비중도 되게 많으시네요.
네.
음, 지금 매수가는 만족스러우세요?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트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차트를 띄워보면요. 제 차트의 빨간 선이 시청자님 매수가예요. 그리고 이 지금 차트의 전체는요. 이 주식이 상장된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로에 만들어졌던 가격의 흔적이거든요. 자, 시청자님 빨간 매수가인데 이거 만족스러우신가요?
아, 아직 안 보이는데.
아직 안 보이세요? 티비 보고 계세요 혹시?
네, 화면이 안 보여요.
음, 이젠 보이실 겁니다.
아, 예.
티비 보고 계세요?
아, 컴퓨터를 보고 있는데 티비 한번 틀어볼게요.
음, 네, 뭐 컴퓨터로 보셔도 빨리 이렇게 넘기시면 되는데 어찌됐든 어, 다른 분들은 보고 계실 겁니다.
네네.
시청자님 못 보고 계신다 하더라도 지금 시청자님 매수가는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고요.
네.
이 자리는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나 맞고 떨어지고 있는 고점입니다. 이런 자리들은 우리가 보통은 아, 천장이구나, 저런 데서는 우리가 올라오면 팔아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자리예요. 근데 시청자님 저기서 비중을 팔십오 퍼센트에 가깝게 늘려놓으신 거예요. 좋은 선택인 것 같나요? 이렇게 투자하는 게 맞는 선택일까요?
아니요. <laughs> 큰일 났네.
저는 이거 굉장히 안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주식하신 지 이 년 안 되신 거 아닌가요 혹시?
네. 네.
코로나 터지고 시작을 하셨죠, 그죠?
네네.
어, 초보자분들이 자주 흔히 겪는 그 실수 중에 하나가 고점에서 비중이 이렇게 늘어나는 경우예요. 왜냐하면 주가가 좀만 떨어지면 추가 매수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비중이 위에서 손 댈 수 없이 커져가지고는 올라오지 않으면 정말 큰일 나게끔 자기가 만들어 놔버려요. 올라오지 않더라도 뭔가 되게끔 해놔야 되는데 자기가 함정을 파놓는 거죠. 난 올라오지 않으면 안 돼. 이제 난 망하는 거야 라고 자기가 길을 그렇게 만들어 놔버렸어요. 그래서 어, 지금 경기 침체라는 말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요.
네.
경기 침체가 온다는 말은 물건이 잘 팔린다는 말입니까? 잘 안 팔린다는 말입니까?
잘 안 팔린단 말이죠.
잘 안 팔린다는 말이에요. 그럼 물건이 안 팔린다는 말은 물건에 들어가는 원자재들은 잘 팔린다는 말입니까? 안 팔린다는 말입니까?
안 팔린다.
안 팔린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물건 만들 때 철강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아, 저는 그 리튬 보고 들어왔는데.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럼 철강이 들어가는데 철강이 안 팔린다는 말을 지금 고가에 사놓으면 유리할까요? 불리할까요?
그래야죠.
불리한 자리에 지금 비중만 엄청나게 많고 비싸게 사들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선생님, 이거 리튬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완전히?
뭐라고요?
리튬, 배터리, 리튬 광산.
리튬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는 보통은 리튬 뭐 저 뭐 호수가 있네, 리튬 뭐 해가지고 뭐 돈을 버네 이렇게 해가지고 주가 거품 만들어가지고 급등 나오거든요.
예, 예, 그거.
이제 그런 식으로 그런 이제 호재라고 생각할 만한 뉴스를 보고 샀단 말이죠.
예.
시청자님이 제 생각에 저보다 연세가 좀 많으신 인생의 선배님 같아요. 맞, 맞나요 혹시? 그냥 봤을 때.
예, 예.
음, 제가 봤을 때 그런데 남들이 다 아는 뉴스로 세상 사람들 돈 버는 거 봤습니까?
그런 분들 거의 못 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리튬 배터리, 리튬 호스 그런 것들로 인해서 주가를 이상 급등시켜 놓고 비싸게 팔아먹으려고 하는 수작에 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비싸게 사신 거고, 리튬 배터리에 대한 어떤 호, 뭐 리튬 원자재가 있으니까 그거 잘 팔아가지고 돈 벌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에 못 팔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고가에 살면 못 파는 이유가 그런 헛된 희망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 희망을 버리시고 뉴스랑 상관없이 차트를 봐라, 가격을 봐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단기 반등이 아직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차 전지가 끝나진 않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장기로 투자하시게 되면 굉장히 고생하실 겁니다. 그래서 단기 급등 나올 때 구천 원에 가깝게 또는 본전에 가깝게 올라오면 전 전량 매도 의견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봤을 때 투자 더 하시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본전 올라오면 전량 매도하라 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